오케 와아 고빅빅 땡큐 와귀여오 땡큐 헤브 굿데 바이바이 마이 갓 어떡해 이제 택배 왔어 딜리버리 오바데 언박싱 타임 오케이, 우키, 와, 뭘? 카드 있어요. 카드. 너무 예뻐요. 워컴. 레터 원. 레터트 원. 레터 원. 어 어떻게 정성스럽게 또 손편지를 써주셨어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오케이. 빠르. 응. 눈물 나, 눈물 나. 준비 <laughs> 와 대박 와, 어떡해 대박. And he got fox. He stole fox. <gasps> 대박 진짜 예뻐. We were thinking about <laughs> oh my God, 오 마이 갓. 어떡해? 대박. 와 이거 진짜 한땀한땀 한땀 정성인데 너무 예쁘다 너무 행복해요. 펭. 특히 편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목소리 너무 작아. Especially for Lunia. 야 <laughs> yeah, not for you, not for me. <laughs> 와. 어떡해 너무 예뻐. 응 음, 향기 냄새도 좋아. 진짜? 있으면. 음. 아 어떡해. 너무 예뻐요. 오 어. 엄마 손파이야 어떡해. 음 엄마 손. 하나만 더. 아 이건 진짜 아껴먹고싶다 엄마 손바위에 오! 오 꼬북칩! 인절미 밥 안먹어봤는데 근데 네, 유노 내 꼬북칩이 좀 별로인걸 이래 인절미 김치만두밥? 와 이거 신기하다 처음 봤어요 김치만두밥 이런게 있구나 꼬북칩 다른거 다른 맛어 이거 그때 줄로으면자이유레디처럼 와. 예. 자빠리. 우와, 이것도 처음인데. <laughs> 너무 신기하다. 짭파리. <짜빠리. 웃음> 이런 게다 있네요. 네. 노짜리녹그짜리 어, 자기님 이거 좋아하냐? 음. 이건 또 트래. 급표. 우와, 공표. 어, 너무 신기해. 비타 500. 비타 500. 비타민 C. 예. 소주. 네. 어신한기 너무 많은데요 젤리 인 젤리? 바카스. 제일 유도 바카스? 아, 바카스. t 인더 쇼웬데두더 일리걸 띵스 데 푸드 카스 I think t have a tiny l i t t l throw. They put the money in the 바카스 box. 타월린 so when i 힘들어. 와이어 워킹캔 와, 빼빼로. 이거 뭐야? 달고나. Actually, all the things I saw one time. s h 이거 a k e h 이 r s e l 와 대박. 와, 한번 해줘라. 맛있다. 막 동산. 너무 신기하다. 어떻게 이렇게 e k s c l u s 거. 어 e 한 거? 와, 어떻게? 어떻게 너무 감사해. 어저 아직 <laughs> 이거 보유 메 헬프 아니야? 어, 그렇지 두. 더킹 데수. <laughs> 와 대박. 어떻게면 많아. 와 진짜 많아. 지 와. 어 왜. 물닭 열문. 와 누룽지. 맞아 누룽지도 먹고 싶었었는데. 자기는 좋아하냐 이런 거? 그치? You love it. 어, 비빔장. 앞으로 간식은 안 사먹어도 되겠다. 예, 비빔장. 아주 지포 대박! 안주. 안주? 아, you k n o 안주. We ate before <laughs> while drinking a l 쥐포. 너무 좋아하는데. 어. 많이 귀여워. Even w i t 그렇지 많이 귀여워. 어. 와 진짜 너무 예쁘다. 이거 잘 모셔놓고 이거 평생 진짜 간직템. 어. <laughs> 너무 예뻐. 레키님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해요. <laughs> 이제 어? 마음 마음이 많이 따뜻해. <laughs> 카메라에 지금 안 잡힐 정도로 지금 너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감동. 울지 마. Are you c r y n o w 뭐 울지 마. 마 뭐야 <laughs> 인형 진짜 한땀한땀 정성스럽게 만든 건데 너무 예뻐요 어떡해 얘는 진짜 평생 제가 간직할게요 All oh, those things <laughs> <laughs> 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백기님 예아 yeah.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편지야, 편지. 손편지도 있어. 손편지. 이거 김님 이라고 보게 되었어요. <laughs> 와우. 와우 진짜 너무 예쁘다. 여자. 이렇게 드레스랑 오마이갓 oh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어떻게 왔다 갔다 폭시 링딩딩딩딩테일도와 진짜 완전 프로페셔널 변명하지. 아 샐리 나 이제부터 죽을. 맞아. 샐리. 아, 어어떻 꼬리도 너무 예뻐.